와, 분위기 좋은데? 뭘 하고 있는 거니? 안녕 얘들아. 연례 카시티 축제를 준비하고 있니? 가서 잡아, Super Truck. 오, 안 돼. 왜 그래? 여기 있구나, Super Truck. 네 말썽쟁이 쌍둥이가 도시에 소동을 일으키고 있어. 저기 파티 모자 도둑이야. Super Truck 변신 시간이야. 경주용 차? 좋은 생각이야. 이건 카시티에서 가장 빠른 차야. 잡았구나, Super Truck. 근데 그건 뭐니? 말썽쟁이 쌍둥이가 수퍼트럭으로 변신했다고? 꼭 막아야 해. 절대 놓치면 안 돼, Super Truck. 안 돼. 신호등이 빨간색이잖아. 막아야 해. 이봐, 그건 반칙이라고. 마시모, 안녕? 축제 준비를 하고 있니? 안 돼. 길이 막혔어, Super Truck. 마시모는 네가 길을 어지럽혔다고 생각하나 봐. 길을 청소하게 변신해야겠어, Super Truck. 우리를 도와줄 슈퍼 불도저! 지그 박사가 파티 모자를 쓰고 있잖아. 서둘러야겠어, Super Truck. 잘했어. 이제 지그 박사를 막고 축제를 구할 시간이야. 게리, 이제 길이 모두 깨끗하니? 지그 박사가 말썽쟁이 쌍둥이로 다시 변신했어. 뭘 하려는 거지? 또 도망갔어. 모두 너에게 화가 나 있다고. 잘했어. 이제 도둑을 막고 축제를 시작하자. 축제를 위해 특별한 컵케이크를 만들고 있니? 안 돼. 지그 박사가 말썽쟁이 쌍둥이와 함께 있잖아. 컵케이크를 훔쳐가고 있어. 응? 저 말썽쟁이 쌍둥이가 컵케이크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은데? 수퍼트럭이 둘이잖아. 게리가 혼란스러운가 봐. 지그 박사 안테나가 부러졌어. 이제 수퍼트럭의 말썽쟁이 쌍둥이가 정상이 됐어. 작동이 안 되나 봐. 지금이야, Super Truck. ST3000을 써야겠어.
Uh-huh.
와, 잘했어 슈퍼 부메랑. 파티 모자는 어떻게 됐지? 장난감 트럼펫은? 이제 물러날 곳은 없다고, 지그 박사. 파티 모자를 내놔. 만세! 우리가 축제를 지켰어. 모든 준비가 끝났어. 근데 뭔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그렇지. 슈퍼트럭이 도둑을 막아서 파티 모자를 되찾았어.
오늘은 햇볕이 쨍쨍한 날이네요. 농장에서 일하기 좋은 날이에요. 그렇죠, 뱁스? 오, 저런. 이런 빈 병은 돋보기와 비슷해요. 불을 낼 수 있다고요. 칼, 농장에 불이 났어요. 어서 가야겠어요.
Uh-huh.
오, 저런.
아.
불길이 번졌어요.
어.
Super Truck, 어떤 차로 변신해야 하나요? 물론 불길을 잡을 수 있는 트럭이겠죠?
Uh-huh. Hey. Aha. 어. 아. 어.
뱁스, 이제 괜찮아요. 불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요.
어. Huh? 음. Huh?
봐요, Super Truck. 저기에서 물을 다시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와. 응?
왜 그러죠, 뱁스? 벤이 사라졌어요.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군요. 불이 난 줄도 모르고 쿨쿨 자고 있어요. Super Truck, 벤은 미로 속에 있어요. 그런데 정확히 어딘진 몰라요. 벤을 빨리 찾아야 해요.
에헤.
Yes! ST3000을 사용할 시간이군요.
음흠, 음흠. 아하.
자, Super Truck 출발!
어? 응? Mhm.
여기요, Super Truck. 벤이 여기 있어요. 하지만 아직도 자고 있어요. 위험해요.
Mhm.
벤, 일어나요. 불났어요. 어서 여기서 나가죠. 허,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Uh-huh.
고마워요, Super Truck. 오늘도 모두를 구해줬어요. 와, 정말 좋아요. 시원한 오렌지 주스네요. 고마워요, Super Truck. 우리의 최고 영웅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우와, 아기들 정말 신나겠어요. 멋진 아이디어예요, Super Truck.
Oh. Ah. Mhm. Uh-huh. Uh-huh. Hmm.
이 아기들은 자석을 가지고 놀고 있네요. 그래서 자석을 가지러 아기가 내려갔어요. 그런데 갑자기 상어가 나타났어요.
Oh.
Super Truck, 아기차를 구해줘야 돼요.
Uh-huh. Aha.
아기차, 조금만 진정해요.
Oh.
얼음이 너무 미끄러워요. 변신을 해야겠어요, Super Truck.
흡입컵 트럭이요? 와, 완벽한 선택이에요. 괜찮아요, 아기 트럭. 슈퍼 트럭이 구해줄 거예요. 오, 이런 상어들이 또 왔어요. 이제 어떻게 하죠, 슈퍼 트럭?
Hmm. Uh-huh. 아하. 하.
쓰레기차요? 오, 아기를 숨길 수 있군요.
Oh. 헤헤. 우.
오, 봐요. 아기들이 경사로를 가지고 왔어요. 자, 힘내요, 슈퍼 트럭. 할 수 있어요. Oh, no! 상어들이 왔어요. 슈퍼 트럭 ST3000을 사용하죠.
Uh-huh. Uh-huh. 네. 어?
오, yes! 이제 안전하게 됐어요, 아기차.
아하.
와, 정말 굉장한 하루였죠. 우리 아기들 따뜻한 핫초코 한 잔씩 해요. 정말 고마워요, 슈퍼트럭. 우리의 영웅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숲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동물들이 커지고 있어. 지그 박사, 빨리 도망가는 게 좋을 거야. 숲에 거대한 동물들이 있어. 저것 봐, 아기 호랑이는 보통 크기네. 알겠다. 지그 박사의 사악한 계획이었구나. 안 돼. 거대한 동물들이 카시티를 파괴하고 있어. 지그 박사, 이게 네 계획이니? 수퍼트럭, 카시티에 네 도움이 필요해. 지그 박사를 멈춰야 해.
Uh-huh.
그래, 지그 박사. 슈퍼트럭이 널 잡을 거야. 안 돼. 거미가 가로막았어. 별로 착해 보이지가 않아. 빨리 생각해야 돼, 슈퍼트럭. 지그 박사가 도망가고 있어. 휴, 다행이다. 잘했어, 슈퍼트럭.
Hmm.
슈퍼트럭, 조심해! 닭들이 길을 막고 있어.
Hey.
뭐 하는 거야? 지금 제정신이야? 와, 슈퍼트럭. 네가 해낼 줄 알았다고. 달려, 슈퍼트럭! 널 잡으려 하고 있어. 와, 정말 무섭다. 내가 너라면 그렇게 웃고 있진 않을 것 같은데, 지그 박사. 그렇지, 이 사악한 악당. 슈퍼트럭에게 숨을 곳은 없다고. 이런, 아프겠는데 지그 박사는 잠시 쉬어가야겠는걸? 슈퍼트럭, 지그 박사를 쫓는 게 우리뿐만 아닌가 봐. 마틸다도 지그 박사를 감시할 거래. 이제 그 동물들을 다시 돌려놓자. 슈퍼트럭? 그 총은 뭐니? 축소총? 좋은 생각이야. 좋아, 한번 해보자. 시간이 없어. 잘했어, 슈퍼트럭. 이제 해야 할 건... 그렇지. 조용히 하는 거야. 움직이지 않으면 공격하지 않을 거야. 슈퍼트럭? 호랑이를 작게 만들자. 아직 할 일이 남았다고. 그래, 지그 박사. 아직 고칠 게 산더미라고. 이제 동물들을 원래 집으로 돌려보낼 차례야.
Uh-huh. Uh-huh.
슈퍼트럭과 친구들 덕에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왔어.
와, 제리 맞아요?
하하.
중국 춘절 퍼레이드 의상이 정말 잘 어울려요.
호.
오늘 제리가 앞장선다고요?
음.
오, 조심해요, 제리. 사고 나면 안 되잖아요. 퍼레이드가 곧 시작될 거예요. 가서 준비 잘하고 행운을 빌게요. 제리, 조금 천천히 달려요. 다른 차들이 따라오지 못할 거예요. 왜 그래요, 제리? 엔진에 문제가 생겼나요?
어.
조심해요, 빌리. 제리의 엔진에 문제가 생겼어요.
Oh, quoi?
이런. 어서 슈퍼트럭을 불러야겠어요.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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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도와줘요, 칼, 도와줘요. 제리가 이끄는 퍼레이드에서 그만 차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퍼레이드 전체가 멈춰버렸어요. 도와줄 수 있어요?
Uh-huh. Mm-hmm.
좋아요. 그럼 출발하죠.
Uh-huh. Mm-hmm.
어우, 심술 부리지 말아요, 빌리. 슈퍼트럭이 도착했으니까 이제 조금만 참아요.
Maneme, Renato. Kappa.
어우, 세상에.
No.
다들 가만히 있질 못하네요. 빵빵거리는 거 봐요.
Hmm?
무엇으로 변신하면 좋을까요, 슈퍼트럭?
Uh-huh. Mm-hmm. Balinda. Na, Elianto.
슈퍼트럭, 제리를 퍼레이드에서 빼는 건가요?
Mm-hmm. Mm-hmm.
아, 좋았어요. 제리가 플랫폼 위에 올라갔어요. 이제 정말 키가 큰 용 같죠? 자, 이제 퍼레이드를 다시 시작해요.
어어, 이제 또 무슨 일이죠, 제리? 저기 멀리 도로에 뭐가 보인다고요? 그게 뭐죠, Super Truck? 쓰러진 전봇대군요. Oh no, 큰일이에요. 조심해요, Super Truck. 우와, 큰일 날 뻔했어요. 이제 어떻게 하죠, Super Truck?
Maneme, Renato.
뒤에 좀 봐요. 다른 차들이 따라잡고 있어요. 이거 정말 위험해요. 좋은 생각이에요. 도로 밖으로 밀어내죠. 하지만 전봇대가 너무 무거워서 기구가 없이 옮기기 힘들 거예요. 이젠 어떻게 하죠? 뒷차들이 한꺼번에 멈추지 못할 거예요.
Oh no.
빨리 생각해봐요.
Huh. Huh.
어우, 그렇죠. ST3000이요.
Hmm.
자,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전봇대를 옮기면 좋을까요?
Uh-huh. Ha ha.
서둘러요, Super Truck. Oh no, 뒤에서 또 빵빵거려요. 누굴까요? 오늘 빌리가 정말 심술이군요.
Kappa.
맞아요. 빌리는 뭐든지 원활하게 진행되는 걸 좋아해요. 예, 해냈어요, Super Truck. 타이밍이 딱 맞았죠? 봐요. 출발해요, 용머리 제리. 계속 퍼레이드를 이어가죠. 와, 출발했던 곳으로 되돌아왔어요. 정말 멋진 퍼레이드였어요. 오, 봐요, Super Truck. 빌리도 활짝 웃고 있어요. <laughs> 도와줘서 고마워요, Super Truck. 자, 모두 슈퍼트럭에게 박수! <laughs> 제리의 경적이 울려서 다행이에요. 자, 여러분, 즐거운 춘절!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